이게 뭐 경상북도 안동시 모듈러 임시주택 일 호네, 그지요?
맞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아니 근데 원래 이 터가 공원입니까?
아, 저희 그 동화나라에서 공급을 저희가 정부 협조 통해서 얻었고요.
예.
예, 그래서 여기 지금 현재 사용 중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그리고 지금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집이 일 호가 만들어졌습니까?
맞습니다. 삼월 삼십일 날 저희가 착공 시작했었고요. 지금 현재 어, 다음 이 금주 내로 사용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빨리 만들어질 수가 있는 겁니까?
아, 저희가 원래 공장에서 선작업을 해서 여기 와서는, 현장에 와서는 조립 형식으로 시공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가능합니다.
컨테이너입니까? 아닌데 뭐, 뭡니까?
아, 컨테이너는 저희 다르고요. modular 주택이라고 해서 기존 컨테이너는 이제 면으로 하중을 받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기둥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둥으로 하중을 분산해서 더 높이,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몇 가구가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총 스무, 스물 모듈을 이용해서 총 열여덟 가구
총 열여덟 가구. 네.
열여덟 가구.
네.
어, 그럼 열여덟 가구가 아직까지, 그러면 언제 완공이 되는 거예요?
금주적으로 다 입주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 금주 안으로.
네네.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해서 이, 이곳에서 이, 이 임시주택이 만들어지게 된 겁니까?
아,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산불 피해를 입으신 이재민들을 위해서 이제 정부 쪽에서 이제 급하게 저희한테 요청을 주셨고요.
네.
그래서 저희도 최대한 빨리 노력을 해서 지으려고 지금 여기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우리 경상북도에 사천 채나 되는데 집을 잃어버린 분들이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기가 조건이,
맞습니다.
이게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상북도 측에서 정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고, 네, 저희가 정확한 조건은 네, 알지는 못합니다.
예. 어, 예, 그래서 제가 그냥 궁금해. 왜, 왜냐면은 제가 이, 이 농촌 살림을 제가 조금 알거든요.
네. <laughs>
아, 네네.
그래서 이게 보기는 좋은데 또 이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쉽게 이렇게 들어가 살기가 힘든 또 그런 게 아닌가 걱정이 돼서 오늘은 그냥 한다 하길래
아,
음.
그렇죠.
과연 또 이렇게 집을 잃어, 잃으신 분들이 가장 빠르게 집을 살 수 있는 집이 어떤 집인지 궁금해서 안 그래도 저희들이
음.
맞습니다.
알아보니까 안동에 이 모듈러 임시주택이 이루어 지금 지어지고 있다고 해서 구경하러 왔습니다.
네네.
그리고 옆에 보니까 뭐 경상북도에서 계시는 분들도 와, 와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있거든요.
아, 예. 맞습니다.
그리고 작업하시면서 또 마음이 어떻습니까?
하, 너무 참담한 심정이었고요. 그래서 최대한 좀 그런 심정을 저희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좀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좀 주택이라든지 이런 걸 좀 공급을 해드려서 이제 좀 다시 재기할 수 있는 그런 좀 기반을 좀 다져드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그래도 어쨌거나 이렇게 만드시는 분이니까, 예, 어느 분이 여기 오실지는 모르지만, 예, 그분들한테, 예, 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네, 좀 민망한데.
예.
네.
예.
어, 저희가 일단 최선을 다해서 이제 모듈러 주택을 완성을 시켰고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완전히 치유되지는 않으시겠, 않으시겠지만 조금이나마 마음 달래시고 이제 다시 한번 재개할 수 있는 힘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근데 뭐, 왜 이렇게 울컥하세요?
울컥하죠.
예.
네, 저도 이제 시골에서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잘, 잘 지주이소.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구, 구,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네.
예, 예.
네네.
어, 안전모 한번 그러면.
네네네. 예. 아, 여기 이거.
네, 여기입니다.
야, 신발장, 화장실이고,
네. 네.
어, 화장실도 뭐. 야, 근데 지금 저 밖에, 아, 그렇구나. 근데 이게 몇 평입니까?
어, 이게 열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열 평.
네.
아, 그럼 우리 어르신 뭐, 뭐 계시기는, 예.
네. 일반적인 원룸이랑 크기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에어컨도 있네요.
네, 에어컨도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바닥 난방도 저희가 다 깔아드려서 어르신들 지내기에는 충분히 네, 가능하실 것 같아요.
예. 야, 참. 아, 저, 아, 저, 아, 또 베란다도 따로 또 이렇게.
네.
그럼 세탁기는 어디 놔요?
어, 세탁기는 베란다 쪽에 두시고 이제 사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해드릴 예정입니다.
아, 이게 이제 주방이다, 그죠?
네. 저희가 아직은 이제 완공되지는 않았, 않았지만 이제 어르신들 이제 한 분 아니면 두, 두세 분 정도까지는 사용하실 수 있는 네, 충분한 공간은 네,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그럼 언제쯤이면 이게 다 이제 공사가 마무리되는 거예요?
어, 저희가 아마 이번 주까지 해서 이제 일 층, 이 층 다 완공되면은 아마 다음 주 정도에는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 있으실 거예요. 네.
아, 그럼 이제 열여덟 가구가 들어온다, 그죠?
네, 총 열여덟 가구입니다.
빨리 좀 해주세요. 사천 가구, 사천 채, 사천, 집이 사천 채가 불이 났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각, 각 동네에 어쨌거나, 예, 그분들이 떠나지 않고, 어쨌거나 동네에서, 내가 살던 곳에서, 그, 제일 좋은 건 아마 그 장소에, 그 집에서 살 수 있도록 해주시는, 해주시면은, 예, 우리 어르신들 평생 고생하셨는데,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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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저희 그 모듈러의 가장 큰 장점이 이동이 가능하고 어느 장소에나 설치가 가능하다는 게 큰 장점이거든요.
예.
저희가 지금 현재는 경북도청에서 이제 연락을 받아서 이렇게 열여덟 가구를 이제 했지만 추후에 이제 어르신들이 살 수 있는 집 근처에 모듈을 놔달라 이렇게 얘기하시면 그런 부분도 저희가 집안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검토해서 이제 각 가정마다 모듈을 충분히 설치 가능한 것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 그게 어쨌거나 우리 어른들이 돈이 어디 있어요? 어쨌거나.
그렇죠.
그, 그거잖아요.
맞습니다.
돈만 있으면서 뭐, 뭐, 딴 데 안 하고 그냥 홀로 갖고 뭐 싹 해드리면 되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한두 집이 아니니까 어쨌거나 그래도 또 예, 이러한 마음들이 빨리빨리 전달돼서 내 마음 같아서는 막 정말로 그 어차피 동네에 또 빈집들이 많거든요.
네, 네. 그쵸. 네, 맞습니다.
이번 기회에 좀 깨끗이 싹 해서 그, 그 자리에 어른들 기존에 있는 집처럼 그렇게 크진 않지만 어른이, 어른들이 살 수 있는 예, 이런 집으로 빨리 하루 빨리 좀 됐으면 좋겠네요.
그쵸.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저희도 좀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이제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네, 빨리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진짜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What could I do without your love? And where could I search the skies above? Who is like you in all the earth?